안녕하세요. 만수네TV입니다. 가수 정동원이 이달 연속 전체 부문 우승의 기염을 토하며 우주 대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6월 네티즌 어워즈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열기 속에 대단원의 막을 내렸는데요. 6월 네티즌 어워즈는 지난달 1일부터 30일까지 진행됐으며 투표수 114만 910표를 기록하며 어워즈 출범 이래 처음으로 100만 투표를 넘은 달로 기록되었습니다. 특히 6월은 상반기 결선이 진행된 가운데 가장 많은 투표수를 기록했고 각 가수들의 팬들 역시 응원 열기도 뜨거웠던 달이었습니다. 남자 가수상, 여자 가수상, 최고그룹상, 남자 연기상, 여자 연기상, 대스타상, 영화대상, 드라마대상, 스포츠대상, 넷그랑프리, 네오스타상, 교양대상, 음반대상, 방송대상, 셀럽대상 등 총 15개 부문으로 진행된 어워즈는 슈퍼스타들 간 선한 경쟁의 장으로 자리매김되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동원은 세계 부문에서 10만 클럽을 기록하는 등 이달에도 황제 자리에 올랐습니다. 정동원은 남자 가수상에서 11만 4,108표, 음반대상에서 11만 3,999표, 그리고 왕중왕전인 넷그랑프리에서는 10만 2,234표를 획득하며 총 33만 341표를 얻는 영예를 누렸습니다. 정동원은 현재 네티즌 어워즈의 역사를 쓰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식을 줄 모르는 음악 천재의 비상이 어디까지일지가 궁금합니다. 정동원을 포함해 15개 부문에서 각각 우승자들이 탄생했는데요. 팬들의 전적인 사랑 표현에 따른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각 부문별로 살펴보면 남자 가수상 정동원, 여자 가수상 송가인, 음반대상 정동원 사내, 넷그랑프리 정동원, 최고그룹상 포레스텔라, 네오스타상 박지현, 남자연기상 이민호, 여자연기상 손예진, 영화대상 아임 히어로 더 파이널, 드라마대상 TVN 사랑이 불시착, 대스타상 조용필, 스포츠대상 김연아, 교양대상 KBS 1 인간극장, 셀럽대상 박막례 할머니, 방송대상 유재석 이 명예의 주인공들입니다. 정동원은 남자 가수상 음반대상 넷그랑프리로 3관왕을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는데요. 10대 청소년 가수로 국내 최고의 스타성을 자랑하는 정동원의 앞으로 행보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6월을 마감하고 1일부터 7월 네티즌 어워즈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어워즈는 오는 31일까지 한 달간 진행되며 끝을 알 수 없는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